유럽 무예인의 축제 제일 회 유로 무림피아 이천십육이 유럽의 중심지 도이칠란트 쾰른에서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국제무림피아위원회 주최, 유럽무림피아위원회 주관으로 개최된 이번 제일 회 유로무림피아 이천십육은 시월 십사, 십오 양일간 쾰른 소재 도이칠란트 국립체육대학교 대강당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유럽 내 이십팔 개국에서 이천여 명이 참가한 이번 유럽 무림피아 이천십육에서는 해동검도, 태권도,
Und natürlich einen besonderen Dank an die Gast und Veranstalter, an die Präsidentin.
쿵후, 가라데 등 다양한 무술 종목의 시범 및 각 무술별 경기가 열렸습니다.
Test, fourth grade. Dan Träger, unter fünfunddreißig.
Fabian Schüngel. Klasse, dritte Platz, Michael. Dritte Platz, Sarah Lose.
Belt, second degree or above, ages eighteen to thirty-nine. Masters oder Meister.
John Michael Merten. Applaus für die Grand Champion. Olympian!
Mein Name ist Marion Eckert, Kampfkunstverein Chongdo e V Bad Kreuznach, Germany. Ich mache Haedong Gumdo seit fünf Jahren und ich finde das ein tolles Event hier. Individual Gumbop und in Paper Cutting. Ja, dritter Platz, zweimal dritter Platz. Fünf Jahre Haedong Gumdo, toll. Das ist ein toller Sport auch für ältere Damen und Herren.
십오일 열린 개회식에는 전 국회의원인 데드레프 파워르 에프디피 체육분과위원장, 박선유 재독한인총연합회장, 오종철 부회장, 유상근 재독한인 재향군인회장, 최광섭 재독한인 그류가우프 회장, 김우선 전 재독한인 태권도 협회장 등이 직접 참석하였고, 하이케 슈트리더 도이칠란드 국립체육대학교 총장 등이 축사를 보내 첫 유로 무림피아 이천십육 개최를 축하했습니다. 개회식에서 무림피아 발전과 이번 대회 개최 준비에 공이 많은 관계 인사들에 대한 공로패와 감사패 등이 전달됐습니다.
Big hands, please.
김정호 국제무림피아 위원장은 개회식 축사를 통해 이번 제일 회 유로 무림피아 이천십육을 쾰른의 도이칠란드 국립체육대학교에서 개최하게 되어 가슴 벅차고 또 큰 보람을 느낀다며 이 년 후 스페인 제이 회 유로 무림피아 이천십팔에서 더 건강하고 발전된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고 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월드 무림피아 위원장 김정호입니다. 이 무림피아는 어, 마샬아트 올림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우리나라 대표하는 태권도, 해동검도, 합기도, 가라데, 쿵푸, 우슈 이렇게 동양의 그 대표적인 무술이 한자리에 모여서 각기 대회를 여는 겁니다. 유럽 무림피아는 매 이 년마다 개최를 하고요. 내년 칠월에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이 개최되는 평창에서 제삼 회 월드 무림피아 대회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제삼 회 무림, 월드 무림피아 대회를 한국에서 매 이 년마다 개최되는데 내년에 어, 전 세계 무술인들이 한국으로 이제 집결을 해서 어, 그야말로 무술인 올림픽 대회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제이 회 어, 유럽 무림피아는 스페인의 휴양지에서 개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오늘 제일 회 유럽 무림피아 대회가 성황리 개최된 것에 대해서 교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해서 우리, 어, 교민사회의 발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도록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근태 제일 회 유로 무림피아 이천십육 대회장은 대회사에서 태권도, 해동검도, 합기도, 가라데, 쿵후 등은 서로 경쟁하는 상대가 아니라 무예만이 가지고 있는 예의 범절을 중시하며 신체와 정신을 수련하는 무술이라고 정의하며 삼 대가 함께 수련하며 스승을 존경하고 제자를 사랑하는 무예이므로 국경을 초월하여 인류 평화와 발전에 공헌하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무림피아 대회장을 맡은 이근태입니다. 오늘 제일 회 유럽 무림피아, 그러니까 무술 올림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 쾰른에 있는 체육대학에서 오늘 개최를 했습니다. 선수들은 유럽 이십팔 개국에서 약 이천여 명이 참석을 해서 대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이게 올림픽 하듯이 우리 무술에서는 우선 첫째니까 한국의 무술인 태권도, 그리고 해동검도, 그리고 합기도와 일본 무술인 가라데, 그리고 중국 무술인 쿵푸, 우슈, 이 다섯 개 종목을 채택을 해서 어, 이우, 이무해우, 다른 무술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친목을 다진다. 아, 이런 목적을 가지고 어, 유럽 무술대를 했던 것입니다. 에, 그리고 이제 홀수년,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이천십오 년, 그 다음에 내년에 이천십칠 년에는 또 한국에서 세계 무림피아를 열리게 됩니다. 앞으로 모든 건강을 위해서 우리 무술을 많이 애호, 애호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Uri-News 유종헌입니다.